오늘 이 아침에는 불평이 하수처럼 흐르고 미움이 연기처럼 솟아나는 이 세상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이구동성으로 말하기를 지금은 말세 중에 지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세가 되다 보니까 세상은 점점 믿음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니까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탄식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정말로 이 세상에 믿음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찾아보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있는 믿음마저도 다 상실해버리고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 찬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정치계는 말할 것도 없고 교육계, 종교계, 교회마저, 가정마저도 불신이 팽배해져 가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믿음 있는 곳에 감사가 있는데 믿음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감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불평의 노래가 되고 마음의 평강을 다 마귀에게 도둑맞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잃어버렸던 믿음을 회복해야 되고 빼앗겼던 감사를 다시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란 받은 은혜에 보답하는 것을 말하는데, 이 감사는 인간 관계를 아름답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을 갖고 감사를 하면 이 인간 관계가 매우 아름다워집니다. 그러나 반대로 원망하고 불평하면 인간 관계가 파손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옆에 사람에게 오늘 감사합니다 한번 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할 때에 인간의 관계가 아주 아름답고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좋은 것으로 더 풍성하게 더 많은 것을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은혜 너무 많고 받은 축복도 수없이 많은데, 그런데 인생들이 받은 은혜, 받은 축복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평이 하수처럼 흐르고 미움은 콧구멍에서 나온 담배 연기처럼 솟구쳐 솟아나고 부정적인 말들은 버스 뒤에서 쏟아져 나오는 매연처럼 나온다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감사하는 사람은 태양과 같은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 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둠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빛이 비치니 여러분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가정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가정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교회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감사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해가 뜨면 어둠이 물러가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해가 뜨면 따스한 햇빛으로 가득 차게 되듯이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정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직장이 밝아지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세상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회가 왜 그렇게 허구한 날 여당 야당 쌈박질만 합니까? 감사하는 사람이 없어요. 매일 입에서 원망과 불평과 미움이 하수처럼 흘러나옵니다. 담배 연기가 콧구멍에서 쏟아 나오는 것처럼 불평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당과 야당이 허구한 날 쌈박질만 하기 때문에 여러분 보기가 좋지 않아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온다면 그 가정을 누가 보기 좋다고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잃어버렸던 감사를 우리는 회복하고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넘쳐나면 어둠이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태양과 같아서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것입니다. 무질서한 혼돈을 물러가게 하고 흑암을 물러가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곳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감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입술에 감사가 물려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감사는 단비와 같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단비처럼 여러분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시편 백육십오 편 열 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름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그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면 여러분 단단했던 땅들이 흐물흐물해집니다. 그리고 가물어 시들어가는 이 식물들이 살아나고 헐떡이는 동물들이 새 힘을 얻게 되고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한 촌노의 얼굴에 웃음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세먼지로 가득하고 오염으로 가득한 이 공기는 깨끗하게 정화되고 더러워진 길들은 다 단비로 말미암아 청소가 되고 나무마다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만물이 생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가뭄의 단비 같아서 물 한 방울이 천금 같고 감사 한마디에 슬픔과 탄식은 도망가는 것입니다. 감사 한마디에 원망과 불평이 일곱 길로 쫓겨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어깨에는 축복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입술에 감사가 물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이 절 같이 봅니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절대로 축복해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입술에 감사가 충만히 불려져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모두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감사하는 사람은 향유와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을 봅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향기가 있으면 역한 냄새가 물러가는 것입니다. 좋은 향기 때문에 여러분 기분을 좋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향유를 쓰면 음식도 맛이 있어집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향기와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을 때에 원망 불평하는 이 입들이 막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백향목과 같아서 자기를 찍는 도끼에게 향을 묻혀줍니다. 상처가 날수록 향기를 풍겨납니다. 반대로 불평하는 사람은 썩은 생선 같아서 건드리지 않아도 썩은 냄새가 진동합니다. 건드리면 그 썩은 냄새가 더 많이 풍겨납니다. 그 사람이 움직이는 곳곳마다 아주 악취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간에 여러분들은 썩은 생선이 아니라 향유와 같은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을 보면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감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 아멘. 여러분, 가시밭에 백합화가 바람이 불 때마다 가시에 찔릴 때 그 향기가 진하게 풍겨나듯이 오늘 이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세상으로 진하게 풍겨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을 봐도 만족함이 없어요. 직장을 봐도 만족함이 없어요. 세상을 어디를 살펴봐도 만족함이 없지만 만군의 여호와 아버지 창조주 여호와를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만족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바로 향유 같아서 그 사람을 건드리고 그 사람이 가는 곳곳마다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가는 곳곳마다 향기를 풍겨나는 향유 같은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감사하는 사람은 양약과 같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약은 괴로운 병을 고쳐줍니다. 이번에 제가 코로나를 걸려가지고 아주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성도들이 이전에 코로나가 걸려서 아파할 때에 사실 그 아픔을 내가 깊게 알지 못했어요. 겉으로는 아, 우리 성도들이 힘들고 아프구나 알았지만, 그러나 그렇게 많이 아픈지는 몰랐어요. 근데 내가 그렇게 조심하고 외부 활동을 자제하고 거의 다른 사람들을 만남을 피하고 이랬는데, 그렇게 조심해도 삼 년 만에 코로나가 걸렸는데, 아따 이번에 얼마나 아픈지 아주 그냥 무지막지하게 아파요. 밥을 먹는데 밥이 맛이 하나도 없어요. 아주 밥을 먹으면 모래 씹는 것 같고 입에서 쓰디쓴 맛이 나요. 그래서 된장을 먹어도 쓰고 김치를 먹어도 쓰고 밥을 먹어도 쓰고 그냥 입이 쓴 맛이 가득한 게 아주 일주일을 꼬박 아팠어요. 일주일 아프고 나서 일주일이면 해제가 되잖아요. 해제가 됐는데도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몸이 회복이 안 되고 아주 몸살기가 있는 것처럼 몸도 아프고 목도 잘 풀어지지 않고 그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완벽하게 다 나섰다 이렇게 보기가 힘들 만큼 아주 어려워요. 여러분, 그런데 약을 먹으면 여러분 점점점 우리의 몸이 좋아지는 것처럼 여러분 감사는 양약과 같아요. 감사할 때 코로나도 물러가고 나쁜 균들이 죽어져 없어지는 것입니다. 건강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과 의심은 자기의 영혼과 정신뿐만 아니라 건강을 파괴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가득하면 영육이 강건해지고 사람의 외모까지도 아주 아름답게 보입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보세요. 입에 원망을 달고 살고 미움이 담배 콧구멍에서 나오는 것처럼 연기가 그냥 솟구쳐 나오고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여러분 누가 그 사람을 보고 아름답다가 생각하고 그 사람을 좋게 여기겠습니까? 그 사람을 보면 마음이 불편한 것이에요.
왜냐? 감사가 없기 때문에. 그러나 감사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얼굴에 웃음이 있고, 감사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면 평강이 넘쳐나는 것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은 그 모습마저도 달라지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원망과 불평은 던져버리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외모, 모습까지도 아름답게 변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면 사람의 외모가 아름답게 변화되는 것이에요. 감사는요, 많이 배웠다고 해서 감사하지 않습니다. 지식이 많다고 그 사람이 감사가 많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결코 그 사람이 여러분 감사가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갑부 별 세 개 그 회사, 여러분 그 딸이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스물세 살인가 네 살에 자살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첫째 되는 부자가 미국에까지 가서 유학 가서 공부하는데 뭐가 부족해서 여러분 자살하겠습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잘 알듯이 게임 업계에서 우리나라의 최고 세계에서 손꼽히는 게임 업체의 회장이 그분도 미국에서 오십 조금 넘어서 자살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돈이 많다고 해서 감사가 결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이 많다고 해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감사는 은혜를 받아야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다운됐던 이 믿음을 회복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회복되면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초가 삼간에 살아도 감사가 나오는 것이에요. 당장 먹을 끼니거리가 없어도 감사가 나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다운됐던 믿음을 회복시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감사해야 되는데 무엇을 감사해야 됩니까? 먼저 사죄받은 은혜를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에 바리새인들이 비난했습니다. 아니, 그 비싼 것을 어떻게 허비할 수 있겠는가? 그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도우면 얼마나 좋을까? 그 비싼 것을 그렇게 다 부어서 흘러버리면 이거는 낭비가 아닌가 하고서 그들이 원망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보면 그 사람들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치적으로 이론적으로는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는데 이 빚진 사람을 둘 다 탕감을 해줬다. 오십 데나리온 빚진 사람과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의 탕감을 해줬을 때 누가 더 감사하고 감격하겠는가? 오십 데나리온보다 오백 데나리온을 탕감하는 사람이 더 감사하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 여인은 주님 앞에 죄사함을 받은 그런 은혜를 감사한 것이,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돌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여러분 영원히 지옥 형벌 받아야 마땅할 인생들인데 우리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신 것이, 그래서 우리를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러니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생각한다면 평생 갚아도 다 갚을 수 없음을 우리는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감사가 안 나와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사해 주셨다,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 감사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지옥에 가서 그 불구덩이 속에서 살아야 되는데 나를 살려주셨다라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감사가 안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깨닫게 되는 사람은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자가 시집가면은요, 호적이 남편 호적으로 옮겨집니다. 자기의 호적이 전부 남편의 호적으로 옮겨지는 것이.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죄인의 족보가 의인의 족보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지옥의 백성이 천국의 백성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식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는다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결혼하신 사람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결혼을 하면 그 여자의 호적이 남자의 호적으로 싹 옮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호적은 이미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졌습니다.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옮겨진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사실을 안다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합력하여 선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육 장 열 절을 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뭐했더라? 감사하였더라. 여러분, 놀라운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생명의 위기에도 결코 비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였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살면서 병으로 죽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교통사고로 일찍 죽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죄를 짓다가 죽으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죽게 된 것을 다니엘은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그런 기도를 해야 돼요. 주여, 제가 병으로 죽지 않게 하옵소서, 교통사고로 죽지 않게 하옵소서, 죄짓다가 죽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다가 찬송하다가 주님 품에 안기게 하옵소서.
여러분, 악조건 속에서 다니엘이 감사했더니 사자굴 속에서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만나도 흔들리지 말고 원망, 불평, 실망, 낙심하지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상급을 바라보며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세상에 좋은 것을 미련 없이 던져버리고 하나님의 상 주심을 바라보고 고난을 택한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상 주심을 바라보고 세상을 등 뒤로 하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찾아 나온 줄로 믿습니다. 룻은 시어머니를 온전히 따르다가 거부 보아스와 결혼하여 영육간의 놀라운 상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올라가는 축복을 받았는데, 우리도 룻처럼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다가 주님의 주시는 상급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하며 감사했고, 욥은 고통 중에 감사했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까지 감사했는데, 우리는 아직 돌에 맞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아직 욥처럼의 고난은 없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감사가 입술에서 차고 넘쳐 나와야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